제가 얼마나 높이 <laughs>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놀라바? 그래놀라바를 지금 하나 먹자. 네, 그래. 언제 먹을게 그걸 이시 이거 먹자. 가면서 수시로 <laughs> 먹어줘. 열매가 있으면 무조건 그때그때 먹는다. 뭐야? Oh my god, oh my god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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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 그래놀라를 먹어도 소용이 없어. 어떡하지? 오, 깜짝이야. 밧줄총 챙기고 스카우트 과자 먹자. 지금 먹어. 탐험가의 집. 아, 반대로 열었어. 피톤도 있고 막대사탕 먹어. 어? 잠깐만, 나 졸려? 나 왜 졸려? 나 왜 졸리죠? 잠깐만, 잠깐만. 약간 지금 배고파하니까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요. 얘를 먼저 먹고 여기에 박아지니? 안 박아져. 어우, 쉣! 어디 갔어? 미쳤다! 어디 갔지? 어디 갔죠? 바닥에 던져버린 것 같은데? 안 돼! 낭떠러지에 버렸나봐! 발사! 오케이. 잠깐만. 발사는 했는데 밧줄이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빨리 올라가. 옳지, 옳지. 어떻게 떼? 어떻게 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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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옳지, 옳지. 왼쪽, 왼쪽, 왼쪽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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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라, 조심해라, 조심해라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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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조심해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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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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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필수에 뭐 먹을 거 없니? 바나나? 아니, 버섯? 버섯 먹어도 될까? 단추버섯? 먹어볼까? 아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먹을 게 있을 때 그때그때 먹어줘야 돼요. 짐이 딱 그 무게가 이렇게 많이 있으면 안 되는데, 근데 또 그렇다고 먹을 거를 하나도 안 들고 다니면은 굶어서 힘이 안, 연기, 와! 저 솔직히 저 혼자서 여기까지 못 올 줄 알았거든요? 네, 왔다! 간다, 간다, 간다. 올라간다. 오, 슬슬 배고파지는데 먹을 거 주변에 없나? 사슬 발사기는 뭐지? 잠깐만! 와, 또 뭐 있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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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, 뭐 했어? 어머, 다 했어. 다쳤어, 다쳤어. 아, 발사.
너무 높게 <laughs> 싸버려. 망했다. 사슬 버려야 되나? 왜 이 열매 뭔데? 어, 뭔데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방금 뭐 한 거지? 뭐 한 거지? 왜 이 열매 뭔데? 어, 뭔데? 올라왔어, 올라왔어. 어, 올라왔어, 올라왔어. 어, 씨. 어, 뭐야. 나도 독. 어, 아직도 독이, 아직도 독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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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죽을 뻔했어. 아, 잠깐만. 아, 근데 약간 가능성 있는데? 아, 가능성 있는데? 아닌가? 가능성 없나? 내가 다른 데로 갈까? 내가 오른쪽으로 돌아가? 아, 근데 내가, 내가 저기 가방 갈 수 있을까? 어, 이 가방은 갈 수 있어. 가방 두 개다. 먹을 거 주세요. 트레일믹스 먹는 거인 것 같아요. 아싸병. 아, 나 아까 길 어떻게 왔지? 아, 먹을 거에 눈 팔려가지고 이쪽으로 나가야 되네. 오, 왜, 약 먹어, 약 먹어. 왜, 뭔 일이야. 뭐가 터진 거야, 지금. 근데, 그래도, 솔직히 저는 제가 예상한 것보다 지금 제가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, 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꽤나 엄청 높이 올라온 것 같은데. 어, 저기 있다, 보인다. <gasps> 보인다! 연기가 보인다! 그래도 정글을 넘었다. 꽤나. 아! 아, 진짜. 이야! 아, 진짜 짜증나네. 먹자, 좀. 그래서 토네이도 소리가 들려. 어, 잠깐만. 오, 숨은 게 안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 제가 가방을 봤는데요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! <laughs> 와, 어디로 내려가요? 오, 선인장이 바뀌었어요. Oh my, oh my, 오, 나 또 날라가, 또 날라가. 여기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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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, 죽었어. <laughs> 네, 여러분 되게 아름다운 엔딩이기는 해. 왜 그런 줄 알아요? 지금 9시 50분이거든요. <laughs> 약 1시간 동안 790m를 혼자서 올라왔습니다.